2023 2학기 기말고사 진선여고 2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발전소에서 1만 볼트의 전압으로 생산한 700만 와트의 전력을 변전소 A에 35만 볼트로 높여 변전소 B로 전력을 송전할 때 송전선 P에 전류 I가 흐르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그냥 바로 그림으로 해석해 볼게요. 자, 발전소고요. 만든 전기가 700만 와트입니다. P. 됐죠? 괜찮죠? 그 다음에 전압은요 1만 볼트예요. 1만 볼트. 됐죠? 그렇게 보냈대요. 얼로? A로. 됐죠? 즉 1만 볼트로 보낸 겁니다. 그 다음에 A에서 전압을 바꿨네요. 변전소입니다. 35만으로 바꿨네요. 그럼 말할 수 있겠다. 자, P가 700만이고요. V가 1만입니다. 그럼 I는 700A 나오겠죠. 그래야 700만 나오겠죠. 그죠? 여기는 700A로 왔네요. 이렇게. 되겠죠? 괜찮죠? 그럼 나가는 쪽, 자, 들어온 쪽이, 그죠? 변전소 1로 들어온 쪽이 700A입니다. 그럼 나가는 쪽, 오른쪽으로 나가는 쪽은 1대 35니까 전압과 전류는 반비례죠. 그러면 35대 1 나와야죠. 그럼 요거 얼마? 20A 나와야겠죠. 그죠? 될까요? 문제 없죠? 그러면 20A로 가네요. 쭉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송전선 P에 전류 I 20A로 왔습니다. 근데 P의 저항이 25ohm이래요. 아마 손실 구하라 그러겠네요. 손실, 그죠? 되겠죠? 갑니다. 자, 기역번에 I는 20A 여기 있죠? 여기 있죠? 20A 맞네요. 그죠? 이번에 손실 구합시다. 자, P 손실은 I제곱 R 20의 제곱 곱하기 R 20이네요. 그럼 이거 400이죠. 곱하기 20이죠. 그러면 8000 나오겠다. 8000. 그죠? 맞죠? 괜찮죠? 자, 그 다음 변전소 A에서 전력을 140만 볼트로 높이라고? 35만이 아니고 140만. 됐죠? 그러면 결론은 비교해 볼게요. 35만과 140만의 차이가 몇 배 나죠, 이거? 4배죠, 4배. 그죠? 괜찮을까? 그럼 여기는 4분의 1 나와야겠네요. 반비례니까. 그럼 요거는 5A겠다. 5A. 확인될까요? 됐죠? 그러면 5A만큼이 이제 전류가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럼 5A니까 여기 보시고 사용 가능한 전력 손실 빼고 사용할 수 있겠죠. B에서는. 그죠? 같은 도선이니까 그대로 저항 그대로 쓰면 되고요. 20A I제곱 R 이거는 5의 제곱 5의 제곱 곱하기 R, 그죠? 20입니다. 그러면 25 곱하기 20이죠? 그럼 얼마 이거는? 500이네요. 500. 됐죠? 얼마에서?
700만에서 500 뺀 만큼을 쓰는 거죠. 여기 무조건 아니겠죠. 그죠? 500 빼야 되는데, 그죠? 틀렸죠? 괜찮죠? 되겠죠? 2023 2학기 기말고사 진선여고 2번 문제풀이였고요. 정답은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